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오늘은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의 경기도에 대한 국정감사가 경기도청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이재명 경기지사가 궤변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도대체 자신의 말을 국민들이 믿을 거라고 생각하는지 도무지 용납할 수 없는 수준의 말들을 늘어놓고 있는데요. 이날 국정감사에서는 그동안 알려지지 않았던 이재명이 조폭에게 20억 원을 받았다는 어떤 새로운 의혹도 제기가 됐고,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이재명은 유동규와 관련해서는 여전히 거리두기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마치 남 얘기하듯 본인이 대통령이 되면 유동규에 대한 사면은 없다 이렇게 말하기까지 했는데요. 오늘 아침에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 있지만 오늘 국정감사에서 이재명의 말의 무게는 평소와 다릅니다. 허위 진술을 할 경우 국회법에 따라 처벌을 받을 수 있고요. 대통령 후보의 허위 답변이 드러날 경우 선거에도 치명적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법적으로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점 때문에 야당 의원들은 이재명이 최대한 말을 많이 할 수 있도록 유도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런 와중에 국감장에서 이재명의 거짓말이 벌써부터 발각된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도 국감은 많은 채널에서 생중계되고 있는데 이와 동시에 국감 현장을 국민의힘 대선 후보인 원희룡 후보와 진중권 교수가 중계 형식으로 라이브 방송을 동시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진중권 교수가 이재명의 발언 하나를 문제 삼은 것인데요. 이재명 경기지사 오늘 오전 국감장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국민의힘이 강요하는 것처럼 민간 개발을 했다면 6,150억 원이 민간업자들 입에 들어갔을 것이고, 제가 그나마 민관 공동개발을 통해 환수했기 때문에 민간 개발업자 몫은 1,770억 원에 불과했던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이재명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제 뜻대로 완전 공영을 했다면 전부 시민의 몫이 됐을 텐데 민관 공동작업으로 했기 때문에 1,500억 원이라도 환수했다. 나머지 민간 몫에 해당하는 데서 돈을 나눠 가진 사람들은 바로 국민의힘 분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말인즉슨 공공개발을 반대한 게 국민의힘 쪽이었고 원래 나의 뜻은 완전 공영개발이었다. 그나마 민관 공동으로 했기 때문에 1,500억 원이라도 환수할 수 있었다. 고로 이건 나의 치적이고 동시에 국민의힘 책임이다. 뭐 이런 뜻입니다.
진중권 교수는 이 말이 이재명의 거짓말이라고 봤습니다. 진정 교수는 이 지사가 국감에서 거짓말을 했다. 이 후보는 변호사 시절 대장동을 민간 개발하겠다고 공약을 내세웠고 성남시가 적극 돕겠다고 했다며 국힘이 100% 공공개발을 막았다는 건 거짓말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LH에서 하는 공공개발을 자기가 중단시킨 다음에 대장동 민간합동 개발이 나갔다. 그런데 지금은 자기가 원래부터 공공개발을 하려고 했고 그걸 반대한 게 국민의힘 쪽이었다고 거짓말을 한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이건 꼭 진중권 교수가 아니더라도 그동안 대장동 게이트와 관련한 언론 보도를 유심히 보신 분들은 단박에 거짓말이라는 걸 아실 수 있을 텐데요. 이와 관련한 수십 개, 수백 개의 보도가 있었지만 JTBC의 보도가 결정적이었죠. JTBC는 2010년 당시 도시계획을 담당했던 성남시 고위 간부가 사용하던 수첩을 입수해 보도했습니다. 이 수첩엔 업무 내용이 기록돼 있었는데요. 물론 대장동 개발과 관련된 내용도 있었습니다. 이 수첩엔 대장동 민영 검토 이렇게 적혀 있었는데 이 전직 간부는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의 지시사항을 받아 적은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때문에 공영개발을 검토하는 걸 접었다고도 말했습니다. 또 다른 보도 하나 보실까요? 세계일보의 이재명 대장동 개발 변호사 때 반대, 시장 당선 전에 민영개발 주장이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이 기사의 한 부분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후보는 2010년 지방선거에 다시 성남시장 후보로 출마하면서는 대장동 등 성남의 모든 도시개발은 민영개발을 우선하겠다고 공약했다. 특히 대장동 개발에 대해선 민간 참여 기회를 확대해 명품 도시를 만들겠다고 약속했다. 시의 모든 재개발 재건축 사업을 재검토하고 주민 동의 아래 추진하겠다고 했다. 불과 4, 5년 만에 대장동을 비롯한 성남 개발 사업에 대한 이 후보의 태도가 180도 달라진 것이다. 앞서 소개해드린 두 개의 보도 말고도 이재명이 민영개발을 추진하려 했다는 보도는 정말 차고 넘칩니다. 그런데 어떻게 국민들이 지켜보는 국감장에서 저런 뻔뻔한 거짓말을 얼굴색 하나 변하지 않고 할 수 있는지 소름이 돋는데요. 이것 말고도 오늘 오전 국감장에서는 이재명이 김영란법을 위반했다는 의혹도 함께 제기됐습니다. 이재명의 변호사비 대납 의혹은 이재명이 2년간 검찰 수사와 4번의 재판 과정에서 LKB 등 대형 로펌을 비롯해 전직 대법관, 헌법재판소 재판관 등 전관 변호사 포함 30여 명의 변호사를 고용하고도 공직자 신고 내역상 변호사비로 재산이 3억 원밖에 줄지 않았다고 밝히면서 불거졌죠. 이에 한 시민단체는 이재명 부부를 모두 변호했던 이재명 캠프 소속 검찰 출신 이태영 변호사가 수임료로 현금 3억 원과 주식 20억 원어치를 받았다는 녹취록을 토대로 검찰에 이미 고발해 놓은 상태인데요.
이 의혹과 관련해 이재명은 변호사비를 다 지불했다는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이 같은 이재명의 발언과 관련해선 대장동 일타 강사로 이름을 날리고 있는 원희룡 후보가 문제를 제기했는데요. 원 후보는 이 지사가 저런 답변을 하면 변호사 선임과 관련된 모든 자료, 계좌나 입출금 자료 모두 제출하라고 해서 사실 확인에 들어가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그러면서 원희룡 후보는 연수원 동기라서 할인을 해줬다거나 무료로 해줬다고 얘기하는데 전부 김영란법에 걸린다. 변론을 무료로 해주면 김영란법 위반, 제3자가 내줬으면 뇌물, 본인이 냈으면 자금 출처를 대야 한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과 관련해서도 이재명이 빠져나갈 구멍이 없다는 얘기죠. 자, 이재명 경기지사 국감장에서 직접 나서겠다며 정면 돌파를 본인 스스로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국감 첫날부터 벌써 거짓말 논란이 일파만파 번지고 있습니다. 경기도에 대한 국감은 오늘과 내일 모레 양 이틀간 열리게 되는데요. 명백한 거짓말 두세 개만 더 잡아내도 이재명의 지지율이 벼랑 끝으로 뚝 떨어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전망해봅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